네, 이제 계속 이제 한 명이 하고 두 명이 했으니까 이제 세 명이서 해야 되겠죠, 여러분? 네, 그러면 언니들이 올 때까지 기다리죠. <laughs>
저희가 어제 군부대 공연 갔다 왔어요. 그래서 수연이랑 이제 급하게 좀 섹시한 곡들을 많이 준비를 미리 해놨어가지고 오늘 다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시간만 맞으면. 네, 오, 되게 좋아하세요. <laughs> 더 많이 준비할게요, 앞으로. 네, 우리 희연이의 섹시한 곡은 오늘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. 네, 많이 찍어주세요. 위아래 갈게요.
난 네 맘대로 들었다가는 no go. Then not the logo. Oh, 나 미치게 만들어가 내 탑승한 bullet. Cold coaster, yeah, such a monster. Hey baby boy, 빙글빙글 돌리지 말고 no. Hey baby boy, 아슬하게 스치지 말고 no. 그러다 좀 건드려 건드려. 위아래 위 위아래. 자꾸 위아래로 흔들리는 나. Why don't you know, don't you know, don't you know? 확실하게 내게 맘을 보여줘. Why don't you know, don't you know, don't you know? Yeah. 위아래 위 위아래 위아래 위 위아래 위아래 위 위아래 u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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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 위아래 위 위아래 위아래 위 위아래 위아래 위 위아래.
네, 이번 곡은 또 목도 목마른가요? 저희가 약간 연가시가 안에 있나 봐요. <laughs> 저희 비글 여친들이 물을 많이 먹어요.